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여기 남사 다육집하장이에요. 그래서 예쁜 아이들 한번 담아 볼게요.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요거는 엘레강스, 요거는 사랑목. 엄청나네. 묶어놨어요 막 이렇게. 요거는 호빗땅인. 아, 이것도 요런 색감으로 됐네요. 지금은 색이 연한 노란색하고 연두색하고 같이 있는. 여기는 정글 같아요. 꼭 정글처럼 이런 애들이. 이게 아프리카 식물 그런 거겠죠. 요거 홍매화, 요거는 흑토이. 요 선인장들이 이래요. 요것도 자주 보여드렸죠 제가. 멋있어요 이 나무. 정글 같으죠 여기는. 저것 좀 보세요. 정글에 온 것 같은 느낌이네요. 요런 선인장도 있고요. 요런 아이들도. 요런 아이들은 후레뉴 같은데, 후레뉴. 요런 아이들도 파키피덤이 있고요. 이거가 이렇게 목대가 큰 아주 얼큰이가 있는데요. 퍼플 딜라이트도, 요런 아이들도 아이시 그린이 12,000원이라고 써 있어요. 아이시 그린. 이건 비치우리대. 여기는 이런 애들 되게 많아요. 외두식인데 목대가 이래요. 굉장하죠. 뭐 링구아스인가? 링구아스. 이런 애들도, 이런 선인장들. 베누스타가 8,000원이래요. 이거는 원종 마리아 골드가 6,000원. 손톱꽃이 점 찍은 것처럼 다 물이 들었어요. 요거는 토리마넨시스 6,000원이라고 써있어요. 6,000원. 요거는 크리스탈 로즈 소인제. 아유 귀엽네, 귀여워. 이건 제스타. 아메치스들 좀 보세요. 이거 굉장하죠? 색감들이 뭐. 이것도 크리스탈 로즈.
요거는 맵이나 금인데요. 그쵸? 요런 아이들. 세상에 이것 좀 봐. 이게 뭐래요? 루밍. 와, 15,000원이래요. 와, 예쁘다. 요게 커가지고 오히려 쏙 올라왔네. 루밍 15,000원. 화이트 소울 10,000원. 예쁘죠? 요것도 굉장히 예쁘다. 요거 허물을 벗는 다육이. 요거 예쁘네 진짜. 요런 아이들도, 요런 아이들도. 요거는 독일 샴페인 같아요. 그죠? 호비 땅이니 물이 아주 엄청 잘 들었네요. 요거는 피치생크림. 요것도 요런 애들이 이렇게 요런 아이들도 있어요. 풀록스가 8,000원. 야생 콜로라타 8,000원. 야생 콜로라타. 인디안 곤봉. 야생 콜로라타인데 이건 물이 이렇게 많이 들었대요. 어이구야. 요것도 많이 들었는데 요게 더 들었어요. 예쁘네요. 자구들도 다 달았어요. 이렇게. 요런. 요거는 샹그릴라. 예쁘다. 양진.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이거 호비 땅인데 물이 안 들었어요. 백봉 외도짜리. 백봉 외도짜리들. 와, 이거 나나오쿠미니 10,000원이에요. 10,000원. 괜찮은데요? 이거 맵이나 금. 이런 아메티스 수연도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콜로라타 아이스래요. 15,000원. 콜로라타 아이스. 이거는 야생 콜로라타. 이런 애들은 야생 콜로라타인데 20,000원이라고 써 있어요. 이렇게. 옥션이 15,000원. 옥션이 이런 애들도 있어요. 보면은 요거는 철화들. 백봉이 많았었는데 다 팔렸나 봐요. 몇 개 없네요. 백봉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요거는 샐러드 볼 같은데요. 샐러드 볼. 요건 흑법사.
이런 애들도 있고 실루엣 같아요. 이런 거는. 요거는 나나오코미니 맞죠? 오래 묵어서 하엽이 말도 못하네. 이거는 블랙 다이아. 블랙 다이아가 10,000원이라고 써있어요. 레드콘이 7,000원. 레드콘 7,000원. 이런 거는 자재옥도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에케무스톤이 8,000원. 쌍두짜리. 이런 건 굉장히 크네요. 요건 레티지아 홍매화. 요거는 베리 종류인데 아우 이쁘네 이것도. 요건 스노바니. 스노바니. 요거는 크리스탈 로즈. 이것 좀 보세요. 여기 굉장하죠. 이거 물들은 거. 퍼플 딜라이트는 두께가, 잎장 하나 두께가 엄청나요. 이런 애들도 있고요. 그럼 플로리디티가 4,000원. 골드윈이라는 애가 6,000원. 골드윈. 이런 창들도 이렇게 있고요. 이런 아이들도 있어요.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왕비네 신금도 있고, 이거는 아이시그린 같아요. 이거는. 그죠? 이거 아이시그린. 이런 창들도 있습니다. 요거는 레드 에보니 30,000원. 와, 새로 갖다 놓으셨나봐. 엄청 큰데요. 와, 베개가 10,000원. 베개. 요건 케라리언이 8,000원. 어이구, 예쁘다. 어휴, 엄청 통통하네요. 이거 색감 예쁘네요. 폴라로즈가 6,000원. 로미오가 8,000원. 철화들이 뭐 엄청나네요. 여기도 철화. 큰 애들. 철화들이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아도루가 20,000원이래요. 아도루 20,000원. 레드 시리우스가 8,000원. 레드 시리우스가 8,000원. 이것 좀 봐. 손톱에, 라인에. 와, 이거 진짜 빨갛다, 이거는. 이거는 에보니 에보니 혼합이라고 써 있는데요. 교배종인가 봐요. 그죠? 호빗땅인도 파키피덤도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홍자가 25,000원. 홍자. 요거는 후레쉬 10,000원. 어우, 예쁘다. 색감들 예쁘다. 요거는 제이드스타 80,000원. 제이드스타 80,000원. 쌍두짜리들 80,000원. 요거는 쿠스 에보니가 20,000원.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블루사우루스 요거가 예쁘죠? 어우, 색 이 라인이 엄청 예쁘네요. 샤론스톤 20,000원. 로제 와인이 25,000원. 색감이 굉장히 예쁘네요. 오렌지빛으로. 이런 아이들도 이렇게 있어요. 여기 창들 좀 보세요. 다 꽃대를 다 그냥 높이 높이 다 달았어요. 이거는 환염 루카래요. 환염 루카. 환염 루카. 이런 아이들도 있어요. 이런 아이들도 꽃대를 다 달고 있어서, 이게 뭐지? 아, 이거 칼리스토. 역시 칼리스토는 색감이 아주 굉장해. 6,000원씩이에요. 칼리스토. 이런 애들도 있고요. 이건 블러드 퀸이 60,000원인데 색감이 아주 예뻐요. 블러드 퀸 60,000원. 와, 이것도 엄청 통통하고요. 여기 좀 보세요. 이렇게 예쁜 창들이 물이 들어가지고 말도 못하네요. 선스타가 5,000원이래요. 5,000원. 5,000원. 와, 이건 뭘까요? 색감이, 오휴, 색이 진짜 예쁘다. 요런 아이들도, 와, 예쁘죠? 이거 바닐라비스인데? <gasps> 바닐라비스가 이렇게 커? 얼굴이? 굉장한데요. 요런 로밍. 어우, 이게 모건 뷰티가 이렇게 크네요. 요런 염자도 있고요. 이거는 홍매화 염자. 여기는 꽃핀 염자. 이렇게 다육집 화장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